자, 이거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건데, 과거에 우리가 이런 타점을 가지고 돌파, 매매 뭐 다 했던 종목입니다. 아가방 깜빠니. 자, 요 아가방 깜빠니는요, 여기 지금 매수를 하게 되잖아요. 단기적으로 자, 요렇게 단기적으로 요런 저점, 고점을 만들어 가고 있다. 보이시죠? 요런 거. 그죠? 그러면 여기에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몇 프로일까요? 자, 옆으로 보이게 빼. 4% 정도 나오죠. 근데 바닥에서 잡으면 7% 정도 나옵니다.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야. 얘는 주요 자리에서 잘 매수하는 게 좋지. 여기는 이미 깨고 내려왔어요. 여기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밑에 라인을 보시는 게 중요하다. 요 라인이 가장 좋다. 3,800원 구간, 3,980원 구간. 그리고 여기 툭 찍었던 데 있잖아요. 요거는 일시적으로 테스트한 거기 때문에 요 밑에까지 라인을 봐. 3,300원 그 라인 정도 보면은 딱 좋다. 여러분들이 기다려서 매수를 못해서 그렇지, 그 기다림만 컨트롤 하면은 여러분들도 돈을 벌 수 있을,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을 겁니다. 기다렸다 매수하는 거. 멤버십에 오시면은 바로바로 와 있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겠죠. 며칠 안 기다리지. 그냥 탁 와 있는 종목들, 그런 종목들 가끔 제가 올려드립니다. 멤버십에서. 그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공부하시면 살아남을 수 있어요. 자, 이상입니다.